오늘 7월 1일이고요. 계속해서 제2탄 넷마블 주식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넷마블은 시가총액 10조가 되는 대기업이고요. 코웨이를 인수하면서 현금흐름이 더 좋아졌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오히려 코웨이는 수익이 더 많이 난다고 합니다. 방문 판매뿐만 아니고 AS가 있음으로써 또 위생과 관련돼서 정수기라는 렌탈 사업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오늘 7월 1일 한 뉴스가 어닝 서프라이즈, 페덱스의 매출이 급상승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방문하거나 또는 비행기로 화물을 실는 그러한 비즈니스가 커졌다는 얘기와 동일한 맥락입니다. 제가 전에 젊은 청년들이 주식 얘기를 한다고 했을 때 보잉사의 주식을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를 갖고 5분이 토론을 했습니다. A라는 의견은 사야 된다. 앞으로 코로나 이후에 비행기 수요가 늘어날 것이라는 거고, B라는 업체는 코로나가 이제 비대면을 정착화해서 어려울 것이다 라는 의견이었습니다. 이렇듯 투자는 자기의 결정에 의해서 해야 되는 거지 남이 좋다고 해서 따라간다는 것은 패가 망신하기 좋습니다. 그래서 넷마블의 주식 전망을 말한다라는 것은 제가 구로에 20년 있으면서 구로의 변화를 느끼면서 실물 경제를 하면서 느끼는 것입니다. 저는 코로나 이후에 게임빌, 송 회장님이 하는 게임빌 주식을 16,000원대에 사서 25,000원대에 팔았습니다. 지금은 27,000원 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느끼는 게 뭐냐면 게임의 주식이 전하고는 틀려졌다. 저는 게임을 하는 거를 거의 좋아하지도 않고 어렸을 때 게임을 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또 친구 따라서 중학교 시절에 게임 같은 걸 하면 용돈이 없고 돈이 없어서 쳐다만 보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또 남는 게임 하나가 남으면 친구가 해보라 해서 한두 번 해봤지만 흥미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이후에 비대면이고 많은 분들이 게임을 하는 걸 보고 또 아들놈이 게임을 하는 걸 보면서 세상이 변하고 있다. 주식에서 가장 좋은 얘기는 주가는 주가에 물어봐야 된다. 주식값이 얼마나 오를 겁니까? 또는 주식시장이 어떻게 변할 겁니다. 또는 전망이 어떻습니까? 물어본다면 그냥 주가는 주가에 물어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전혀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어떠한 경제학자도 이렇게 실물경제가 뒷받침하지 않는데 주식값이 급격하게 오르는 거에 대해서 학자들이 답을 못하고 있는 상황일 것입니다. 그리고 유동성의 팽창이다, 돈이 많다 이런 것보다는 그만큼 다급한 것입니다. 세상이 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넷마블의 주식 전망은 첫째는 코웨이를 인수하면서 현금 흐름이 더 탄탄해졌다. 두 번째는 빅엔터테인먼트의 상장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25.5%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최소 4조 이상의 현금을 더 확보할 수 있다. 그리고 넷마블의 게임 주식이 최저 8만원대까지 떨어졌는데 지금은 10만원, 9만원에서 10만원 왔다 갔다 하는데요. 저는 넷마블의 게임이 20만원까지 갈 거고요. 향후에는 40만원까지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 많은 업체 중에 몇 개만 성공해도 globalization 되었기 때문에 매출과 이익이 한국이나 중국이나 미국이나 이런 단일 시장에서 기대하는 것보다 전 세계를 상대로 한다는 거죠. 거기에 넷마블과 컨소시엄에서 광고 효과가 더 크기 때문에 BTS라는 전 세계적인 음악인이 된 기업과 컨소시엄을 하고 있다. 유튜브를 보면서 한쪽에서는 게임을 할 수가 있다. 또 이러한 문화가 하나의 코로나 이후에 정착화, 고착화 된다면 넷마블의 주식값은 더 오를 것입니다. 일례로 코로나 이후에 네이버나 카카오는 2배, 3배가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방향이 넷마블의 주식을 전망한다는 것은 단순히 넷마블 자체보다도 넷마블의 현금 흐름이 너무 좋다. 또 넷마블이 지식산업센터의 사옥을 완공해 가면서 시너지 효과가 더 많이 날 것이다 라는 거죠.
시너지 효과가 좋다는 거는 코웨이도 들어오고 또 많은 하청업체가 한 건물에 들어오고, 그리고 넷마블이 투자한 방탄소년단의 공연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넷마블 지식산업센터 안에는 공연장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많은 부분이 넷마블의 주식을 떠 받칠 것입니다. 그 많은 게임 중에 성공하는 게임이 많지 않다 하더라도 지금의 현금 흐름이나 앞으로의 전망은 넷마블의 주식은 최소 2배 이상은 오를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넷마블의 게임을 이렇게 해보거나 보면 구조가 더 좋아질 것이고요. 특히 게임이 그렇게 대인기를 얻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미 마켓 쉐어 또는 광고 마케팅에서는 어마어마할 것이라는 거죠. 좋은 현금의 뒷받침과 사옥도 사실은 상상을 초월하는 값으로 땅을 구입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저렴하게 구입했고요. 세금 혜택도 어마어마하게 받습니다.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동영상으로 말하는 거는 어렵겠지만 제가 직접 관여가 돼서 알고 있는 내용만 가지고도 넷마블 지식산업센터는 대히트인 것입니다. 또 사옥이 완공되면서 이미 지어지면 그 넷마블 지식산업센터의 값이 최소 50% 또는 많게는 100%, 2배 오를 것입니다. 왜? 2배 이상 오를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는 땅값이 너무 적게 지불한 것이죠. 그렇다면 넷마블이 재무제표상 부채 비율도 거의 없고 또 현금 흐름이 너무 좋은 기업은 앞으로 잭팟을 터뜨릴 것이라는 거죠. 저는 이제 이러한 구로에 넷마블이란 대기업이 오는 거에 대한 행복과 또 구로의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를 신축한 저로서는, 그리고 구로공단이 하반기에 먼지가 있는 곳을 걸어오면서 제가 처음 샀던 아파트형 공장에서 시작한 벤처 1세대가 이제 은퇴를 해서 제2의 사업을 하면서 이러한 넷마블 같은 대기업이 또 저보다 한 살 많은 우리 방준혁 회장이 구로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한다는 거에 대해서 구로에서 사업하는 저로서는 무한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천재적인 사업가가 구로에 있다는 것도 행복하고, 또 저는 은퇴해서 그러한 넷마블의 주식을 전망한다 라는 소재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도 무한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넷마블이 앞으로 카카오보다는 더 오를 것이다 라고 저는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이면도 있겠지만 제가 보는 넷마블의 사업 전망, 그리고 향후 5년간 또는 뭐 최소 1, 2년간은 넷마블은 반드시 오른다. 최소 2배 이상 오른다라고 저는 주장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넷마블에 오르는 가장 큰 이유는 현금 흐름이 너무 좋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투자를 방탄소년단에서 캐시를 또 4조 이상을 가져올 수가 있다. 그리고 사고를 하면서 시너지 효과가 좋을 것이다. 그리고 사옥이 최소 2배 이상 올라 있고 또 이미 3배 이상 오를 것이라는 거죠. 왜? 땅을 너무 적게 샀고 건축비를 이미 젖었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을 따라갈 수가 없다. 그 많은 이유로 저는 넷마블 주식의 전망을 최소 2배 이상 오를 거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